안녕하세요. 세종FM 정보센터 989 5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6월 24일 오늘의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의회는 세종시가 기금운용계획 규모를 허위로 공표했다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세종시의회는 지난 23년 12월 2024년도 세종시 기금운용계획안을 심의 후 원안 의결했으며 기금 총액은 2,539억 3천만 원 수준입니다. 그러나 지방재정공시, 지방재정통합공개시스템, 행정안전부에는 당초 의회 의결보다 31억 원 추가된 2,570억 6천만 원으로 공표됐습니다. 세종시가 임의 변경한 기금 총액은 재정 시스템에도 그대로 반영돼 확정 운용 중입니다. 예산 심의 확정과 기금운용계획 수립 운용은 의회 의결사항으로 세종시의회가 의결한 내역과 다르게 공표하거나 운영할 수 없습니다. 기금운용계획 규모를 임의로 증액한다는 것은 상식을 뛰어넘는 의회 의결권 침해 행위입니다. 또 지방자치법 제47조와 지방재정법 60조에 따라 재정운용에 관한 중요사항은 주민에게 공개해 알 권리를 보장하고 재정의 투명성을 높여 건전한 재정운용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합니다. 세종시가 임의로 증액한 31억은 농업발전기금 29억 원과 5개 광고발전기금 2억 원을 합한 규모로 우리 시청 홈페이지에 재정공시 역시 재공시하여 수정이 필요합니다. 행복청은 6월 19일부터 6월 21일 3일간 인도네시아 팀 코리아 수주 지원단을 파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출장단 파견은 우리 기업의 인도네시아 신수도 사업 참여 기회를 발굴하고 수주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것으로 출장단은 행복청 박상옥 기획조정관을 필두로 주 인도네시아 한국대사관, 한국토지주택공사, 해외건설협회 및 현대건설, 대우건설 등 관련 20여 개 기관 기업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본격적인 신수도 현장 방문에 앞서 출장단은 19일 인도네시아의 대표적 스마트시티인 BSD 시티를 방문하여 우수한 스마트 기술을 보유한 우리 기업을 소개하고 양국의 첨단 스마트 기술에 대해 상호 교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일에는 인도네시아 공공사업주택부의 안내로 대통령궁을 비롯한 신수도 건설 현장을 둘러보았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은 민간의 접근이 제한된 신수도 현장을 우리 출장단에 공개하기로 한 인도네시아 정부의 전격적 결정에 따라 이루어진 것으로 인도네시아 측의 적극적 협력 의지를 한 번 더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문체부는 한국관광공사와 함께 2024 파리 하계올림픽을 계기로 6월 22일부터 23일까지 프랑스 파리 최대 규모 쇼핑몰인 웨스트필드 포럼 데알에서 약 4만 1천 명이 참여한 가운데 K관광 로드쇼를 성공리에 개최했습니다. 특히 이번 K관광 로드쇼는 문화강국이자 관광대국인 프랑스에서 열린 최초의 대형 한국관광 홍보 행사입니다. 지난해 한국을 방문한 프랑스인 관광객 수는 사상 최고치인 13만 3천 명으로 코로나19 이전 대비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프랑스의 뜨거운 한류 열기가 빠르게 방한 수요로 전환되는 추세입니다. 세계인의 이목이 몰리는 파리올림픽을 한 달 앞둔 파리 중심가 일구의 대형 쇼핑몰 포럼대 아래의 마당은 한국으로의 여행을 체험하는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프랑스 현지의 관심사에 맞춘 관광상품 안내에 현지인들은 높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아울러 문체부와 관광공사는 파리올림픽을 계기로 프랑스를 찾는 전 세계인들을 대상으로 K관광 세일즈에 박차를 가합니다. 이상으로 세종FM 정보센터989 오늘의 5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